The feeling was good when you were mine. I wanna be loved by a girl like you. I walk outside to see the sky. I see a truck with all my stuff. I didn't wanna leave so far away. I didn't wanna leave so far away. I didn't wanna leave so far away. I didn't wanna leave so far away.
안녕 여러분, 송이에요. 오늘은 제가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영상을 바로 찍는 날입니다. 바로 제 최애 쇼핑몰 소개 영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제 최애 쇼핑몰이 어디냐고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딱 한 가지 대답하는 게 있어요. 바로 로컬맨션이라는 쇼핑몰인데요. 얼마 전에 제가 거기서 거액을 써서 쇼핑을 했는데 뭔가 이렇게 한 방에 크게 쇼핑하는 걸 그냥 저만 입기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로컬맨션 쇼핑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그 쇼핑몰은 일단 좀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최적의 쇼핑몰이에요. 근데 그냥 박시핏 오버핏도 아니고 좀 과하게 아, 나 진짜 크게 입었다 약간 이렇게 세상에 외칠 수 있는 정도? <laughs> 그래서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일단 얼마나 오버핏이냐면 제 체형이 50 초반대 몸무게에 164 정도 키가 되거든요. 근데 저한테 엄청 커요. 그리고 남자한테 입혀도 엄청 클 만큼 애들이 로컬맨션 옷 입은 날이면 항상 좀 엄청 크게 입는다 이 소리를 한 번씩 꼭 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 가보세요. 그냥 단순히 큰 것도 아니고 약간 유니크한 매력을 뽐내면서 큰 거라서 저는 이 쇼핑몰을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럼 영상 보러 가실까요?
When you were mine, I
첫 번째 로컬맨션 상품은 wide fit 진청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얼핏 보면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그냥 적당한 wide fit이 아니에요. 완전 치마처럼 보일 만한 왕 wide fit의 바지입니다. 스티치가 돋보이는 디테일이 아주 마음에 드는 상품이었어요. 진짜 아무 상의에나 툭툭 입어줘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 가능합니다. 제 인스타그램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 바지 자주 입는 거 아실 거예요. S 사이즈 사면 허벅지 낄까봐 항상 M 사이즈 사는데 이 제품은 워낙 wide해서 그냥 S 사이즈로 샀습니다. High waist라서 그런지 허리 제일 얇은 부분에 착 감기면서 27 사이즈 입는 제 허리에 딱 맞더라고요. A자로 퍼지는 fit과 걸을 때 펄럭이는 바지단이 그날의 코디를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평소에 그냥 wide 팬츠에 질리신 분들은 이런 unique한 wide 팬츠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We used to have fun when we used to dance. I can't get enough of your beautiful smile. I guess you could say that you're my lucky star. I told my
저는 이 wide fit 팬츠를 원피스나 치마 안에 종종 같이 입곤 하는데요. 이번에 같이 구매한 제품인 체크 원피스와 함께 매치해주었습니다. 빈티지하게 tone down된 초록과 red의 체크가 진청 색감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쇼핑몰에서 모델분이 그렇게 착용해주셨는데 너무 예뻐서 따라서 입어봤습니다. 원피스 앞부분에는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을 뿐더러 원단 자체가 주름진 하늘하늘한 원단이라서 더욱 특별해 보이는 남방 원피스입니다. 지금은 날씨가 좀 풀려서 그냥 흰색 반팔티 위에 착용해 주었는데 좀 더 layered가 필요한 날씨에는 목까지 올라오는 폴라티와 매치해주면 더욱 예쁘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dark orange로 염색을 하고 머리까지 따으니까 더 잘 어울리는 착장이 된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이 원피스 역시 기장뿐 아니라 폭의 사이즈도 넉넉해서 체형 걱정 없이 모두 잘 어울릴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 살짝 얇아서 단독 착용은 무리가 있을 것 같지만 layered용으로는 활용도가 너무 높아서 손이 자주 가는 아이예요. 제가 이번 겨울에 layered에 한창 빠져 있었는데 그때 앞에 원피스 다음으로 유용하게 입었던 제품입니다. 양털조끼인데요. tone down된 베이지 색감이 어디에 걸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영상에서는 아메카지스러운 느낌으로 입어줬지만 그냥 street한 느낌의 맨투맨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같이 착용한 모자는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제품으로 나중에 따로 에이블리 haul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Reversible 제품이라 뒤집어 입으면 카키 브라운 색감의 바람막이 같은 면이 겉으로 나오는데 주머니가 다른 방식으로 달려있어요. 저는 양쪽 모두 편애 없이 좋아하는 편이라 안에 입은 게 밝은 색이면 카키 브라운 면으로, 안에 입은 게 어두운 색이면 양털 면으로 입는 편입니다. 양털 부분이 뭔가 코디하기엔 편할 것 같아요. 이 길고 긴 레이어드의 마지막을 장식할 야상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로컬맨션의 베스트셀러인 오버핏 사파리 롱 자켓인데요. 저는 카키색과 블랙 중에 고민하다가 블랙이 어디에나 잘 어울리니까 블랙을 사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야상은 카키지 하면서 카키를 골랐습니다. 리뷰에도 카키색이 예쁘다는 말이 좀 더 많더라고요. 저는 겨울에 입으려고 산 거라 안감 기모를 추가한 제품을 주문했는데요. 기모가 아주 빵빵하고 두텁게 들어있고 주머니까지 완벽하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 고퀄 상품이라 겨울 내내 따뜻하게 잘 입고 다녔어요. 이제 날이 슬슬 풀리는 것 같으니 이 제품이 탐나시는 분들은 안감 없는 걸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를 보니 기모 있는 걸 만족스럽게 입어서 없는 걸로 추가 주문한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팔 부분은 퀼팅 처리가 되어 있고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원하는 핏으로 조정해서 착용 가능합니다. 살짝 올라오는 넥 부분이 시크한 무드를 더해줘요. 워낙에 오버핏이라 이거 입고 뒤에서 보면 약간 곰 같을 수 있는데 그게 매력이에요. 안에 아무리 껴입어도 마지막에 이거 하나 착용해주면 움직일 때 뻑뻑함 없이 스타일과 보온성까지 다 갖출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액세서리를 소개해볼게요. 제가 투명 안경 좋아하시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베트남 여행 갔다 오면서 잃어버려서 새로 구매한 안경입니다. 적당히 볼드하고 적당히 스퀘어와 라운드 사이여야 하는 게 포인트예요. 쌩얼일 때 막 쓰기도 좋고 코디를 다 해서 입었는데 뭔가 심심하다 하면 투명 안경 하나 써주면 그쪽으로 너무 시선이 가지도 않으면서 그 2% 부족한 밋밋한 부분을 채워주는 느낌이라 애용하는 중입니다. 같이 착용한 제품은 저번 서울스토어 스컬프터 편에서 보여드린 후드티입니다. 개인적으로 컬러감 있는 코디에 청량감 있게 어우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패션 아이템으로 안경을 낄 때는 알을 빼고 착용합니다. 괜히 시야 답답해지는 게 싫어서요. 가끔 다른 코디 영상에서 박시한 오버롤 멜빵을 입고 나올 때면 항상 문의가 오는데요. 그 제품이 품절이고 그만큼 박시한 제품을 찾지 못해서 답변을 항상 못해왔었는데 여기 정말 귀여운 오버핏 멜빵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의 포인트는 제 생각엔 어깨끈인 것 같아요. 베이지 색상의 스트랩이 데님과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 제품은 그냥 입으면 바닥에 하염없이 끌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실제로 착용할 땐 적당히 롤업해서 입어야 할 것 같아요. 박시한 반팔과 매치했을 때 너무 사랑스럽게 잘 어울리는 걸 보니 어서 날이 좀 더 풀려서 이렇게만 입고 다니고 싶네요. 제 키 164 기준으로 이만큼 크고 긴 걸 보면 너무 왜소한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는 아이템이지만 적당히 키 좀 있으신 분들부터 남성분들까지 모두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군데군데 시선이 가는 큼직한 디테일의 카고 주머니들이 멜빵을 한층 더 멋스럽게 해줍니다. 엉덩이 부분의 주머니가 굉장히 특이한 제품이었어요. 다가오는 봄을 대비하기 위해서 체크 셔츠를 하나 장만해봤어요. 옐로우와 레드 모두 화사한 색감이라서 고민을 좀 하다가 레드가 좀 더 활용도 좋고 그레이와의 배색이 특이해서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이것도 매우 오버핏이지만 로컬맨션의 옷치고는 스탠다드 핏인 느낌? 적당한 루즈 핏의 체크 셔츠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볍게 멜빵에 걸쳐주었고요. 롱스커트와도 매치해봤어요. 롱스커트는 멜팅픽셀에서 판매 중인 양기모 롱스커트입니다. 체크 패턴이 참 따은 머리와 잘 어울리는 패턴인가 봐요. 아까 원피스도 그렇고 이 셔츠도 그렇고 헤어스타일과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약간 열심히 일하고 온 농부의 딸 느낌? 같이 착용한 가방은 제 룸메 모연이의 가방입니다. 빨간 패턴의 가방이 셔츠와 잘 어울리네요. 저는 이 셔츠를 어깨에 살짝 걸치게 입어주었을 때 뒷모습이 참 마음에 들어요. 마침 레오를 잡으려고 뒤로 돌아설 때 그 모습이 살짝 보이네요. 얼핏 보면 흰색 소복 같은 이 제품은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영상에서는 단독으로 원피스로 착용해 주었어요. 아무래도 화이트 색상이고 하늘하늘하게 살짝 비침이 있는 제품이라 이너를 신경 써서 입어주어야 하는 점이 번거로웠지만 소매에 러블리한 퍼프 처리와 함께 잠옷 같은 포근한 느낌으로 착용 가능합니다. 앞부분이 밋밋하고 넥 라인에 디테일이 따로 없어서 단독으로 입기엔 저에겐 좀 부담스러워서 청자켓과 함께 매치해줬어요. 뒤에 쪼르륵 달린 작은 단추들은 원하는 만큼 잠궈주면 자기 마음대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와이드한 바지에 레이어드하면 좀 더 시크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여러 느낌을 낼 수 있는 제품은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셔츠 원피스와 함께 매치해준 이 청자켓은 어마어마한 loose fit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역시 연청은 화이트와 아주 찰떡인 것 같아요. 팔통과 몸통 모두 넉넉한 핏이라 안에 몇 겹을 layered해서 입어도 아우터로 손색 없더라고요. 오버핏에 비해 살짝 crop 같은 느낌이 나는 자켓이라서 좀 더 unique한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그냥 연청이 아니라 painting이 군데군데 되어 있어요. 저는 손이 나오게 팔에 주름을 잡아 착용했지만 그냥 쭉 펴서 입었을 때는 손 끝까지 다 덮는 기장에 긴 소매를 가진 제품입니다. 봄은 다가오는데 아직 청자켓 준비 못하셨다면 이런 오버핏 자켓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 far away. I didn't mean to make you sad. I just wanted you to be the one.
같이 코디한 청보라빛의 가방은 스컬프터 제품이에요. 이것 역시 저번 서울스토어 스컬프터 편 참고해주세요.
The feeling was good when you were mine. I wanna be loved by a girl like you.
로컬맨션의 수많은 비니 중 오직 색감 때문에 끌렸던 이 비니는 정말 만족스럽게 이 코디 저 코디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톤 다운된 연한 베이지 베이스에 보카시 디테일은 따뜻한 울 비니의 느낌을 그대로 전해주는 듯해요. 울이지만 너무 두껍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 가능합니다. 이 제품 역시 투명 안경처럼 다 차려입었는데 2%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자주 손이 가는 아이예요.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음엔 다른 로컬맨션의 모자류 제품에도 도전해봐야겠어요. 스트라이프 셔츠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딱 제가 원하는 fit과 패턴의 셔츠가 눈에 띄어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버린 제품입니다. 그냥 스트라이프도 좋지만 중간중간 화사한 peach 색감이 들어간 스트라이프는 어떨까요? 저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어서 peach 색상으로 골라보았는데 소라 색상은 standard한 아빠 셔츠 같은 느낌을 주면서도 좀 더 세련되게 연출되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입어주고 싶을 땐 남방처럼 단추를 모두 오픈하고 입어줄 수도 있어요. 툭 떨어지는 fit과 살짝 긴 듯한 소매가 롱스커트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제품은 단독 착용으로도 포인트가 되지만 니트류와 layered 할 때 용이하게 쓰일 것 같네요. 가격까지 아주 착한 제품입니다.
Of your beautiful smile. I guess you Say that you're my lucky star.
플라워 패턴의 롱스커트입니다. 빈티지한 무드의 치마를 찾다가 눈에 확 들어와서 장바구니로 직행한 제품인데요. 빈티지 꽃무늬와 캉캉 스커트 디테일이 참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박시한 니트나 맨투맨에 덮어서 입으면 참 예쁘겠다라는 생각으로 구매했는데 코디샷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움직일 때마다 하늘하늘 움직이는 원단이 키치한 꽃무늬와 어우러져 포인트 아이템으로 제격인 것 같습니다. 특히 밴딩이라 착용하기 너무 편했어요. 평소에 스커트가 짧아서 불편하거나 허리가 끼고 허벅지 부분이 껴서 착용이 꺼려졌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롱 스커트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플라워 스커트에 빈티지 레더 자켓을 매치해 주었는데요. 너무 방방 떠보일 수 있는 느낌을 차분하게 눌러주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코디였습니다. 이 레더 자켓은 제가 좋아하는 핏의 자켓 중 하나인데요. 목 부분이 살짝 올라와서 하이넥으로도 입을 수 있지만 밖으로 살짝 접어주면 귀여운 라운드 카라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소매는 똑딱이 단추로 고정해서 짱짱하게 더 조일 수도 있고요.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무드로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팬츠에 bucket hat으로 시크하게 입는 것을 더 좋아해요. 넉넉한 주머니와 넉넉한 품 모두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무광에 가까운 광택감이 싸구려 가죽 같지 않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고 등판의 주머니 같은 디테일은 뒷모습에 시선이 한 번 더 가게 해주네요. 이 가죽 자켓과 아주 비슷한 핏의 자켓이 사파리 숏 버전으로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레더 자켓보다는 좀 더 품이 크고 넥 부분이 좀 더 빳빳하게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가죽 자켓과 이 사파리 자켓 고민하시는 분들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사파리 숏 자켓은 너무 프리하게 입었을 경우 과잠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코디에 자신이 없는데 항상 시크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레더 자켓 추천드려요. 하지만 저는 이 사파리 자켓도 겨울 내내 너무 잘 입고 다녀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하단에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살짝 조여 입어주면 쉘파카 같은 둥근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안감에 누빙이 들어간 제품이라 보온성은 두말할 것도 없이 좋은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로컬맨션 제품들은 유니섹스 제품이지만 이 제품은 특히나 남성분들께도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짠! <laughs> 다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보여드린 로컬맨션의 옷들 코디 말고 좀 더 다양한 코디를 보시길 원하시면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봐주시면 좀 더 다양한 코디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제가 로컬맨션에 있는 모든 옷을 소개를 해드릴 순 없었지만 그래도 평소에 제 스타일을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신 분들은 이번 로컬맨션 옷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안녕!
I never told you how I felt. I ran out of time and now I have to go. The feeling was good when you.